스피드하게.
자, 그러면은 가챠 시작합시다. 자, 오늘의 가챠 장소. 지, 자, 이가 어, 갈브레나는 모르겠고 엔젤의 마지막이 되었던 어, 그 나무 구덩이 앞, 갈브레나와 엔젤의 그 장소 거기입니다. 왜 엔젤인지는 잘 모르겠고요. 갑시다. 자, 스택은 일단 없습니다. 어, 스택은 없고, 아, 뭐야 이거. 이제 이렇게 표시되네요. 오, 뭐야 이거. 이 가챠 인터페이스도 바뀌었네. 다시 자꾸 작은 것만 된다. 아, 일단 효율 돌파 가겠습니다. 이십. 갈브레나 복근을 못 참기 때문에. 오, 산화. 삼십. 모르테피 같이 주네요. 짤먹은 모르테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오, 오케이. 자, 일단 삼십. 오늘은 가챠 모두 아마테라스로 통일. 제 거예요, 제 거. 제 겁니다. 누구야? 무슨 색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일단 삼십에 시작이 매우 좋네요. 매우 좋다.
다음 사냥감은 누구지?
비틱백 본다고요? 아니, 진짜 미팅이면 여기서 한 장 더? 아, 그건 아니고요. 자, 삼십 반천 개, 개꿀. 후. 자, 이미 매우 좋아요. 자, 또 십 갑니다. 역시 풍수지리. 아, 머리색이 근데, 아, 흰색은 근데 카카루랑 능양 둘 다잖아. 자, 이십, 삼십. 아, 이거. 자, 삼십. <clears throat> 아, 그쵸. 픽돌 떴어도 산호등정 이벤트였지. 자, 사십. 아, 제발 아껴놓고, 어? 야, 잠깐만. 아, 뭐지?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 의뢰는
산호 등정 이벤트야. 오케이, 오케이.
나 하나로 충분하다.
괜찮아요, 괜찮아. 자, 사십에 카카루. 좋아요. 자, 다시 십. 어? 어, 자, 잠깐만. 뭐야, 이거. 왜, 왜 떠? 나 옆에 보느라 못 봤는데. 결과에 따라 제가, 자, 일단 끝까지 결과 좀 보고, 끝까지 결과 좀 보고, 제가 사주의, 사주의 북어를. <clears throat> 자, 다시 십. 아니, 뭐지? 자, 이십. 저번에 윤호 기록을 혹시 깰 수 있니? 기록? 자, 삼십.
자, 사십. 아니, 너무 잘 나와서 어, 숙연해지네. 자, 오십. 아, 근데 가챠는 잘 나오긴 해요. 진짜. 육십. 내가 에스디 건담 G 제네 이터널에서 오, 일단 육십에서 자, 갑시다. 아, 보라색. 어, 오케이. 자, 육십. 벨리나. 자, 다시 십. 자, 이십. 아, 근데 이번엔 바로 안 떴네요, 그래도. 자, 이십. 너무 심하게 평균 얘기하지 말아다오. 자, 삼십. 어, 적당히 잘 나와다오. 네, 제 계정이에요. 자, 사십. 오십. 음, 육십. 어, 근데 갈브레나 배꼽이 되게 이쁘네요. 자, 첫, 이제 첫 고봉이네요. 그래도 칠십. 백삼십이죠, 여긴. 자, 뭐 여긴 갈브레나 뜨겠고. 자, 칠십 갈브레나. 세 장째. 어. 근데 아직까지는 뭐 앞에서 워낙 잘 나왔고 국어, 국어 배포 정도는 어, 기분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끝까지 볼게요. 다시 십 간다. 아직 사십 퍼센트 바뀌었다고요? 이십. 이제 여러분께 털어드릴 굿즈는 없고 어, 가끔씩 삼십, 가끔씩 이제 북어 정도. 굿즈 이제 다 뿌렸어. 자, 사십, 오십, 육십. 어, 자, 여기서 뭐 평균 내기 하냐? 자, 칠십. 자, 근데 여기서 안 나오면 또 이제 평균 내기의 시작이긴 하거든요. 자, 칠십 가자. 아마테라스. 보라. 아, 씨. 아니, 카카로가 왜 좀 자주 나온다?
나 하나로 충분하다.
어허. <laughs> 어. 자, 다시 십. 아니, 이거 아, 저 벨리나랑 감심이 좀 많이 나왔어요. 이십. 상시가 벨리나랑 감심이 좀 많이 나왔어요. <clears throat> 약간 둘이 몰아넣었습니다. 삼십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가능해. 아니, 아니, 근데 여기서 풀공 먹으면 사십. 어, 어? 자, 오십. 아, 이거 쌍난 육십. 쌍난 한번 보여줘. 자, 칠십. 아니, 아마테라스가 문제인가? 약간 괜찮은데, 아까 방심하고 아마테라스 안 썼을 때였거든요. 자, 칠십에서 일단 풀고봉. 한 장만 더 뽑으면 되긴 해. 근데 지금 삼돌이라 한 장 더 뽑으면은 되긴 하거든요.
다음 누구지?
이번에 반천 이기면 이득이에요. 아, 나, 아, 근데 좀 평균 내기를 하네. 라고 말하는 순간 여기서 쌍난을 안 뜨고. 아, <laughs> 어, 약간 평균 내기 했네요. 자, 다시 십. 마지막 한 장을 향해 갑시다. 한 장 더 뽑으면은 일단 산으로 두 장 사서 풀돌입니다. 자, 이십. 아, 처음에 비틱 해서 다행인 거네, 이러면. 그나마. 삼십. 야, 여기, 여기서는 안 된다. 이제, 이제 여긴 안 된다. 앞에서야 웃고 넘겼는데, 자, 사십. 여기서 픽 뚫리면 좀 곤란해. 자, 오십. 일단 오십에 나왔어. 이번엔 아마테라스 없이 갑니다. 아니, 아이진 소스케 불러. 아니다. 우즈이 텐겐 부르자. 제발. 아씨.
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정신이 맑아져요.
아니, 오십이었나요, 지금?
당신도.
어허. 야, 이러면은 별로 안 좋은데? 전문도 뽑아야 되는데. 자, 십. 아, 제발. 어. 야, 진짜 시작이, 시작이 다였다. 이십. 삼십. 좀 아픈데요? 자, 사십. 어, 반천 딱 한 번. 아, 여기서 평균액이냐? 자, 오십. 하, 뭐가 문제였던 거지? 자, 육십.
어, 이러면 무기 뽑을 게 없어. 칠십. 쌍? 쌍난? 아니야, 쌍난 나올 거면 차라리 하나 픽돌 나라. 두 번째 픽돌. 아, 사백육십오? 아, 사백육십오.
다음 사냥감은 누구지?
애매하네. 자, 어쨌든 결국에는 평균에 수렴해버리고 말았네요. 어, 이렇게 갈브레나는 다섯 장 뽑고 두 장 사고요. 무기, 무기에서 어떻게 그거 안 되나? 어, 좀, 좀 빡셌네요. 아, 근데 주간 보스를 안 잡을 수가 없어. 아, 그냥 바꿔, 씨. 와, 근데 뭐냐 이거. 어, 몇 뽑이 스토리요? 오늘 저녁에 밀어야 되지 않을까요? 아, 나왔다. 아, 잠깐만. 패치 육백 별의 소리요? 안 받았는데? 일단 나왔다. 아, 나오긴 했는데, 아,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? 어, 일단은 겁나 나왔고요. 자, 시작은 좋았으나, 어, 시작은 매우 좋았으나 약간 망했네요. 시작은 좋았으나 어, 평균 회귀가 돼버려가지고 그렇게까지 막 성공하지 못했네요.
내 검이 향하는 곳에 승리만이.
일단은 가챠는 이렇게 마무리입니다. 그래도 갈브레나, 음, 우리 갈브레나 배꼽 이쁘니까. 오.
누굴 쏠 건진 네가 정해.